생생한 교육 정보를 만날 수 있는 에듀노트원이 이번 주에 찾은 곳은 영어 전문 교육기관. 천구백구십육 년에 개원해 줄곧 영어 교육에만 매진해온 이곳에서는 영어를 통한 인성교육은 물론 다양한 과목들을 교육하고 있었는데요. 영어로 세상과 소통하는 진취적인 글로벌 리더를 배출하기 위해 유치원부터 초등, 중등까지 원스톱으로 영어를 가르치고 있다는 이곳에서 영어로 세상을 품는 아이들의 영어 공부법을 만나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부모님의 마음을 듬뿍 담아 교육에 관한 정보를 소개해드리는 에듀노트원의 김선미입니다. 이제 영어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우리 아이를 일찌감치 영어에 노출시키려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하지만 어떻게 하면 영어를 조금 더 쉽고 재미있게 가르칠 수 있을까 고민하는 학부모님들도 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영어 교육에 관한 정보는 물론 궁금증을 해결해드리기 위해 이곳을 찾아왔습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가장 먼저 찾아간 곳은 한창 유치부 학생들이 공부하고 있는 한 교실. 어떤 과목을 배우나 살펴봤더니 아, 신나는 과학 시간이었군요.
They're fragile, they're made of styrofoam.
원어민 선생님의 설명에 따라 차분하게 비행기를 조립해보는 아이들.
Part of the propeller.
Light is light is up but broken.
I know, these ones were a little fragile. I think a lot of them got.
영어로 영역별 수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통합적인 사고는 물론 영어 실력까지 향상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 특히 이곳 유치부의 특징은 원어민 전담제. 하지만 오 세부터 칠 세까지 어린 학생들을 가르치는 만큼 원어민은 물론 한국인 선생님까지 한 반에 세 명의 선생님이 관리해주고 있어 학생들의 보다 원활한 생활과 학습을 돕고 있었는데요.
네, 이 교육기관을 둘러봤는데요. 아이들이 즐겁게 공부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원장님 모시고 잠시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네, 제가 좀 둘러봤는데요.
<laughs> 예, 맞습니다.
되게 밝은 분위기인 것 같아요. 본 교육기관에 대해서 어떻게 발자취가 걸어왔는지 좀 소개 부탁드릴게요.
<laughs> 음, 그 주니어 영어 교육의 불모지였던 천구백구십 년대 그때 저희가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이십 년 전에 오픈을 하게 됐는데요.
네.
그때는 이제 초등 영어로 시작을 했죠.
그러다가 이제 한 삼, 사 년이 흐른 후에 이천 년도에서는 지금 흔히 말하는 영어 유치원, 영어 유치부가 맞긴 한데요.
음.
영어 유치원이 예, 태생을 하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저희도 이제 영어 유치원 프로그램을 그, 그때부터 지금까지 운영을 해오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는 이제 특수목적고, 특목고를 가기 위한 영어 프로그램이 굉장히 강화가 됐었어요.
음.
그래서 저희도 이제 그 뭐 유명한 대원이나 용인 이런 외고에 인천에서도 굉장히 많이 보냈어요.
네.
영어를 많이 열심히 시켜서. 음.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트렌드가 뭐냐 하면은 책을, 영어 원서를 많이 읽히는 어, 도서관 프로그램이 지금은 트렌드가 되어 있는데 저희 기관이 그 영어의 역사를 그대로 지켜왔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거예요.
음. 네.
구일일 그 테러 사건 얘기하면 다 아시잖아요.
네.
그때 이제 뭐 세계가 난리가 났었겠죠. 그래서 이제 저희 유치원 아이들은 이제 아침에 원에 들어오면은 담임 선생님, 원어민 선생님하고 이제 얘기를 하게 돼요. 그때 이제 뭐 텔레비에서 어머 우리는 건물이 빵 터지는 걸 봤어요. 뭐 이렇게 서로 얘기를 하다가 어, 아이들이 다 슬퍼하고 걱정을 하니까 그럼 우리 카드를 하나 만들어 보자. 그래가지고 아이들이 긴 문장은 아니지만 짧게 카드를 써서 한 몇십 장이 모아지게 됐어요.
네.
이걸 어떻게 하나 하다가 미 대사관으로 보내게 됐죠.
아.
그래가지고 그걸 이제 미 대사관에서 접수를 하고 미국의 대통령이 씨엔엔에서 나와가지고 얘기하게 됐어요.
음.
그 사우스 코리아 애들이 우리를 위해서 기도를 하고 있다고.
음.
그래서 그 해에 어, 한국에 이제 부임을 하는 미 대사가 처음으로 부임하면서 찾은 교육기관이 저희였어요.
아.
감사하다고 고맙다고 그때 이제 인천시장님이랑 다 여기 교육기관에 오게 돼서 그게 뭐 일간지에 소개가 되고 또는 이제 자유롭게 교육을 하는 곳이라고 얘기를 듣게 돼서 저는 또 교육에, 교육을 하는 어떤 보람을 느낀 그런 에피소드도 있지요.
네. 음. 네. 이곳에서 하는 프로그램 중에서 좀 독특한 걸 들었는데요. 대학 영재교육 프로그램이라고 좀 생소한 것 같아요. 어떤 거예요?
아, 예, 영어 교육이 이제 시작된 지 한 이십여 년이 넘게 되다 보니까 아이들의 영어 실력이 상당해진 거죠.
음. 네.
그리고 부모들의 니즈도 굉장히 크게 그 기대들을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우리나라에서 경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세계 여러 글로벌화가 되니까 세계 아이들하고 경쟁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드는 것이죠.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미국에서는 스탠포드 대학이나 존스홉킨스 대학이나 해서 어, 영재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네.
그 중에서 이제 한 가지가 이제 캠프예요. 그 세계 여러 나라 아이들 중에서 apply를 해서 테스트를 통과하는 아이들은 거기서 하는 캠프에 참여를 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져요.
음. 네.
그래서 그 공부를 조금 심도 있게 공부를 해서 시험의 테스트를 통과하면 그 캠프에 참가를 해서 거기서 삼 주 동안 거기 있는 교수들하고 세계 여러 나라에서 모인 아이들하고 같은 내용의 공부를 할 수 있는 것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인천에서는 처음으로 그 프로그램을 런칭을 하게 됐는데 한 삼, 사 년 전부터는 대치동이나 음. 목동에서 또는 압구정동에서 아이들이 공부를 해서 갔다 왔어요.
음.
그래서 저희는 이제 어, 강남에서 선생님을 초빙을 해서 요번에 이제 시험적으로 방학 동안에 어, 아이들을 테스트를 하고 공부를 했는데요. 이제 뭐 시험은 십이월 달에 치러야 되는데 어, 마침 또 여기 송도의 체디 국제학교 아시죠?
네.
거기서 작년 십이월에 그 씨티와이 영재 프로그램의 테스트를 원하는 아이들을 치르게 했대요. 그래서 어, 학부모님들의 욕구가 그만큼 이제 좀 높은 곳으로 올라간다고 할까요?
음.
그것을 이제 저희가 처음 지금 아이들을 대상으로 준비를 시키고 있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 거죠.
네.
예.
수준이 많이 높아진 것 같아요, 요즘에. 그죠?
네. 아까 들어오시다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그 원서를 많이 비치한 도서관을 같이 운영을 하고 있어요.
음. 네.
그건 왜냐하면은 아이들이 영어 실력이 상당해졌기 때문에 단순히 이런 textbook을 보고 공부를 하는 시대가 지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은 책 잘 읽잖아요.
네.
마찬가지로 영어 책을 많이 읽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영어를 배우는 또 한 가지의 목적 중에는 그네들의 문화를 알아야 되는 거거든요.
음.
그 문화는 책을 통해서 또는 영화를 통해서 제일 잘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학생들이 제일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것은 책이기 때문에 책을 읽고 그 내용을 가지고 자기의 생각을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상태까지 영어 교육이 진전이 된 거예요. 아이들이 그래서 뭐 거리낌 없이 이런 이 지금 보는 뭐 해리포터나 이런 책들은 중학교 정도 되면 읽을 수 있는데 요새는 한 오 학년 정도 되더라도 이 두꺼운 책을 다 읽을 수 있어요.
음. 네.
예.
그 원서를 읽는 것만이 아니고 말도 한다고 들었어요. 아이들이 어려워하진 않나요?
어, 이제 책을 읽고 나면 자기 생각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네.
그 생각을 정리해서 그룹별로 디베이트라 그러죠.
음.
토론도 하고 레포트를 쓰게 되죠.
네.
예. 그 내용 줄거리를 짧게 해서. 그래서 우리나 우리 책을 읽어도 그 내용을 정리하고 그런 게 힘든데 그 아, 요새 아이들이 그만큼 영어 실력이 월등히 높아졌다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저희 프로그램은 단순히 책을 읽는 게 아니라 그 책을 읽은 내용을 가지고 뭐 요새 흔히 말하는 크리티컬 리딩이죠.
창의적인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지금 운영이 되고 있는 거예요.
네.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되는 거예요. 예.
요즘 학부모님들 영어 교육에 관심 참 많으신데요.
네.
학부모님들 어떻게 아이들 영어 교육 시켜야 되는지 조언 좀 해주세요.
글쎄, 그게 이제 연령별로나 또는 환경별로 굉장히 다른데요. 저는 언어는 무조건 노출이 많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영어를 잘 하려면 영어를 사용하는 나라에 가서 살면 돼요.
음.
그죠? 근데 그게 어렵다면 최대한도로 노출을 많이 시켜줘야 되겠죠.
네.
그러니까 집에서 뭐 가정 방문을 해서 하는 영어 공부는 짧, 짧을 수밖에 없겠죠. 또 어느 기관에 가서 하루에 뭐 네다섯 시간씩 공부를 한다면 노출이 많이 되겠죠.
네.
그래서 저는 노출을 많이 시키는 곳에 영어 교육을 시켜라라고 얘기를 하고 싶고요.
네.
또 티칭, 가르치는 선생님이 제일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중요하죠.
영어를 아무리 잘 알아도 어떻게 전달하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잖아요.
음.
이 전달이라는 것은 노하우잖아요.
음.
그렇다면 현장에서 많이 오랫동안 있었던 선생님이 노하우가 있겠죠.
네.
그래서 선생님이 많이 바뀌지 않는 곳, 어, 오랫동안, 어, 그 기관에서 일을 하는 곳, 이렇다면 우선은 신뢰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예.
지금 교육기관을 운영하시면서 앞으로 목표나 계획이 있으세요?
아, 처음부터 영어 교육이 좋아서 출발을 했고 지금도 변함이 없어요. 사실 뭐 이십 년 동안 영어 교육을 했다고 그러면 적게 교육을 한 것은 아닌데요.
음.
어, 나름대로 이제 그 제가 생각하는 것은 어떤 상황에서든지 최고의 영어 교육을 하고 싶은 거죠.
네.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렸던 영재 프로그램도 저희가 런칭을 하게 되는 거고, 그렇다면 또 좀 더 좋은 환경에서 어떤 영어 교육을 할 수 있는가는 또 시대에 따라서 변하겠죠.
네.
저는 그것을 앞으로도 계속 연구를 할 거예요.
음.
예.
이번에는 다른 반 친구들이 어떻게 수업을 받는지 한번 만나볼까요? 원어민 선생님과의 수업이 익숙한 듯 그야말로 수업을 즐기고 있는 아이들. 이렇게 아이들이 원어민 선생님과의 수업을 통해 영어를 보다 즐겁고 재미있게 배우고 있었는데요. 아이들이 서로 영어로 귓속말을 주고받고 선생님의 질문이 끝나기가 무섭게 손을 번쩍 드는 걸 보니 꽤 실력들이 좋은 것 같죠?
Today I'm teaching grammar. We're learning about count and non-count nouns today. It's quite a difficult subject for everyone, but I'm teaching kindergartners count and non-count nouns. We practice this by listing them on the board and talking about them.
I teach Jump B two. They have been studying English for two years. Some have been studying English for a little longer than that. Their English level is quite high. Um, I'm always impressed. Every day these students get better and better. They always give one hundred percent and they study a lot at home. Their parents help them, and they're great at asking questions if they ever have any problems.
또 다른 교실.
Next one, who is this?
무슨 과목인가 싶었더니 중국어입니다.
Let me see, John. 姐姐， Who is 姐姐？
요즘 한창 인기 있는 중국어를 영어로 배우고 있는 아이들. 이곳에서는 이미 지난 이천이 년부터 글로벌 시대에 발맞춰 중국어를 영어로 가르치기 시작했다는데요.
어, 우리 친구들이 영어를 같이 배우는 그 시작점과 동시에 중국어를 같이 했을 때 아이들이 그 언어를 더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어를 그렇게 어렵지 않게 동요처럼, 동화처럼, 이야기처럼 더 이렇게 마음을 열고 받아들일 수 있는 장점이 있어서 그렇게 영어로 중국어를 가르치게 되었습니다. 어, 저희가 수업을 시작을 할 때 초반에 아이들의 흥미를, 어, 흥미를 이제 유발하기 위해서 중국어 동요를 이제 한두 개씩 배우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어, 수업의 진행에 따라서 오늘은 가족 구성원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래서 친구들이 자니, 본인의 소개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가족, 본인의 가족을 소개하는 그런 수업을 배웠습니다.
영어와 동시에 중국어가 가능한 선생님이 있기에 이런 교육이 가능하다는 이곳은 선생님들의 이동이 잦지 않고 오랜 기간 동안 근무하는 것으로도 유명한데요.
네, 이곳을 둘러보니까요. 친구들이 재미있게 공부를 하는 것 같은데요. 잠시 부원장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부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곳에 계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저희 학, 어, 저희 원이 오픈한 지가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됐는데요.
음.
그때부터 쭉 일하고 있습니다.
아, 오래되셔서 이제 이 본 교육기관에 대해서 잘 아실 텐데요.
네.
아이들이 즐겁게 공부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어때요?
네, 저희는 어린 친구들은 다섯 살 친구부터 입학이 가능하고요.
네.
그때부터 어, 제이 외국어로 영어를 즐겁고 또 자유롭게 모국어처럼 교육을 시키고 있는 곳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음. 그 부원장님께서 유치부를 주로 맡으신다고 들었는데요.
네.
유치부는 어떻게 공부를 하고 있나요?
어, 저희는 영어를 한 과목으로 가르치지 않고 언어로 가르치고 있고요.
네.
또 언어의 네 가지 기능인 듣고, 읽고, 말하고, 쓰기까지 고르게 균형 잡히게 배울 수 있게끔 가르치고 있고요. 저희 유치부 친구들 같은 경우는 영어뿐만 아니라 그 연령대에 맞게 특별한 이제 재미있고 흥미로운 활동들을 같이 영어로 배우고 있습니다.
네, 부원장님께서도 이 학원에 오래 계셨잖아요.
네.
아이들뿐만 아니라 선생님들도 계시기에 환경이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어, 저희 교육기관에 어린 나이부터 인연을 맞아서 이제 저희 가족으로 이렇게 맞이하고 나서부터 어린 나이부터 크게 성장, 한 나이 한 나이 이렇게 올라가면서 발달되고 성장하는 모습을 지켜보는 게 저한테는 굉장히 큰 보람이 있었고요.
네.
또 이제 한국에서는 영어를 놓고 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꼭 해야지 되는 건데 어린 나이부터 해서 또, 어, 그 한 언어에 대해서 자유로워지고 또 자기 생각을 거리낌 없이 말을 할 수가 있고 표현할 수 있는 걸 보면서 또 자부심도 많이 느끼고 또 이제 그런 저희 원장 선생님은 저희들 일하는 거를 굉장히 음, 많이 이렇게 지원을 해주시는 편이세요.
네. 음.
그리고 또 교육의 이런 트렌드가 바뀔 때마다 이제 좋은 거를 많이 어, 저희들에게 할 수 있게끔 해주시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자유로운 분위기도 또 오랜 시간 동안 이곳에서 일을 할 수 있게 한 원동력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배우고 가르치는 데 있어 자율성만큼 중요한 게 또 있을까요? 자율성을 인정해주기 때문에 선생님은 신이 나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때문에 아이들도 보다 즐겁게 영어를 배울 수 있습니다.
You have a cup. Maybe you will put ointment on your skin. Did anyone get five points? Did anyone get less than five points? No? I've been teaching English in Korea for two years now. I teach kindergarten here every morning, and uh, the students that I have are in their third year of English kindergarten. Um, they've been learning English since they've been five years old. So at, at this age, they're already quite fluent. Uh, every day we practice learning new sentences and phrases. We also try to study grammar as much as possible and uh, also to have fun every day learning English.
지금은 체육 시간. 물론 몸을 움직이는 체육 시간에도 아이들의 배경음악은 영어 동요입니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영어에 노출된 아이들은 영어를 학습이 아닌 생활로 받아들임으로써 영어에 대한 거부감 없이 실력을 쌓아갈 수 있는 거겠죠? 자, 이번엔 초등학생 친구들의 수업. 아이들과 일일이 눈을 맞추며 진도를 나가는 선생님. 그래서 그런지 선생님이나 아이들이나 모두 즐겁게 영어 수업을 하고 있죠.
현재 초등부를 교육하고 계시다고 들었는데요. 초등부는 어떻게 교육이 진행되고 있나요?
네, 초등부 친구들은 영어를 처음 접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 친구들이 영어를 어렵지 않게 접근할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주고 있는데요. 어, 원어민 선생님하고 같이 말하기, 듣기를 같이 익히고 있고요. 한국 선생님들이 아이들이 스스로 공부를 하려면 읽기가 이제 가능해야 그런 것들이 좀 더 빨리 진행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phonics와 reading을 같이 이제 지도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저희 수업 중에 특징이라고 할 수 있다면 영어 동화책으로 수업을 진행하는 게 있어요.
네.
그래서 storybook 선생님이 따로 계셔서 영어 동화책을 가지고 재밌게 공부를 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해외에서 살다 온 친구들이나 또 저희 영어 유치부를 공부한, 이제 졸업한 친구들 같은 경우는 어, 저희가 미국, 그러니까 해외에서 공부하는 것과 똑같은 효과를 내기 위해서 미국 교과서를 가지고 수업을 진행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음, 영어를 과목으로 공부하는 게 아니라 영어로 다 여러 가지 과목들을 공부를 하고 있고요. 또 저희가 올해부터는 어, 우리 초등부 친구들을 위해서 클럽 활동을 진행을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언어를 배운다는 게 그냥 말만 익히는 것이 아니라 그 말을 쓰는 문화를 배우는 거라고 저희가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영어를 조금 더 재미있고 유익하게 익힐 수 있도록 뭐 토론이라든가 또는 게임이라든가 또 음, 과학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영어로 진행하면서 정규 수업 외에 다시 와서 클럽을 조직해서 만, 활동을 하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네. 네.
뿐만 아니라 이곳에서는 특목고를 준비하는 중학생들을 위한 수업도 마련돼 있어 그야말로 유치원부터 중학교까지 원스톱으로 영어를 배울 수 있는데요. 세상과 소통할 줄 아는 사람으로 성장시키기 위해 영어를 가르친다는 영어 전문 교육기관. 이곳에서 전해드린 다양한 영어 교육 정보 어떠셨나요? 영어로 생각하며 토론하고 세계를 품는다. 바로 이곳의 모토라고 하는데요. 또한 영어 실력 향상은 물론 차별화된 프로그램으로 우리 아이들이 세상과 영어로 소통하도록 지도하는 것이 가장 큰 목표라고 합니다. 우리 아이는 조금 더 특별하게 영어를 가르치고 싶으셨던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셨으리라 생각이 드는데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도 더욱더 유용한 교육 정보와 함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